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랏타빨라 존자의 출가에 대한 얘기를 같이 해보겠습니다. 랏타빨라 존자는 세존께서 믿음으로 출가한 자들 중에서 으뜸이라고 칭송하신 분입니다. 이 랏타빨라 존자는 꾸루국에 있는 그 둘라코티따라는 그런 도시의 성읍에 있는 분인데, 세존께서 꾸루국의 그 이제 성읍 근처에 이렇게 이제 머무르실 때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지역에 이제 그 세존께서 훌륭하신 분이다, 그리고 법을 아주 이렇게 잘 설명하신다라는 소문이 자자했었어요. 그래서 그 지역에 도착하니까 그 성읍의 소문이 꽉 이렇게 좋은 소문이 많이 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세존이 계시는 그 숲속으로 와서 설법을 들으려고 했어요. 그래서 어느 날 이제 마을에서 다 사람들이, 성읍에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그 이제 세존께서 설법을 하셨어요. 근데 그 군중 중에서 랏타빨라 존자도 저기 어디에 이제 하나 이렇게 그 구석에 이렇게 참석을 하였어요. 그 당시에 랏타빨라 존자는 젊었어요. 젊었는데 아주 어리지는 않고 젊었는데 결혼은 일찍 한 상태였어요. 랏타빨라 존자의 집안이 그 지역의 성읍에서 가장 훌륭한 가문이라고 이렇게 알려졌어요. 그래서 왕도 그 가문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또 랏타빨라 존자한테도 관심을 가지고 그 항상 이렇게 눈여겨보는 그런 가문에 있는, 훌륭한 가문에 있는 집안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랏타빨라 존자가 그 부처님의 설법하시는 것을 이렇게 몸발치에서 젊으니까 이렇게 그 뒤에서 가만히 듣고 있다가 사람들이 다 이렇게 이제 부처님의 설법을 듣고 좋아서 인사를 드리고 다시 다 이제 돌아갔어요. 그 돌아갈 동안에 기다렸어요. 뒤에 앉아서 사람들이 다 나가고 난 다음에 세존께 다가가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세존께서 설하신 설법에 의하면 그 재가자로서 청정범행을 성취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출가를 하고 싶습니다. 허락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세존께서 부모님의 허락을 받았느냐? 이렇게 여쭤봐요.
그러니까 그 랏타빨라 존자가 아닙니다. 출가하겠다라고 하는 그 허락을 부모님한테 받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부모님한테 허락을 받지 않는 자는 출가 허락을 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그랬더니 랏타빨라 존자가 허락을 받아서 다시 오겠습니다 하고 인사를 드리고 집으로 갑니다. 그래서 부모님한테 오늘 제가 세존의 그 설법을 듣고 왔습니다. 세존의 설법에 따른다면 재가로 있으면서 청정법명을 성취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저는 집을 버리고 삭발을 하고 출가를 하고 싶습니다. 허락하여 주십시오 라고 부모님한테 말씀을 드려요. 부모님이 너무 놀래가지고 무슨 소리냐, 너는 이 집안의 그 외동아들이다. 이 집안을 이어갈 그 외동아들이고 너가 죽어서 죽더라도 이 집을 떠나서 있는 것은 허락하지 않을 텐데 너가 살아서 이 집을 떠난다는 것은 절대로 허락하지 할 수 없다. 얘야, 생각을 다시 잘해봐라. 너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여기 있는 재산을 다 너 마음대로 써서 거기에서 공덕을 쌓을 수도 있지 않느냐. 좋은 일을 할 수도 있지 않느냐. 꼭 출가를 해야만 되겠느냐. 다시 생각해보라. 나는 허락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랬더니 그 랏타빨라 존자가 두 번째, 세 번째도 똑같은 말로 출가에 대한 허락을 요청을 합니다. 부모님이 두 번째, 세 번째도 허락하지 않아요. 그래서 랏타빨라 존자가 어떻게 하냐면 마당에 가서 드러누워 버려요. 드러누워 버리면서 어떤 마음으로 드러눕느냐면 출가의 허락을 받지 않는다면 나는 여기서 죽을 것이다 라는 마음으로 그 마당에다 드러누워 버려요. 그랬더니 부모가 아무리 달래고 아무리 좋은 말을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해도 설득을 해도 꼼짝도 안 하는 거예요. 밥도 안 먹고. 귀한 외동아들이 이렇게 마당에 흙에서 드러누워 있으니까 하인들 보기에도 좀 안 맞고 부모가 이제 걱정이 되는 거예요. 부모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해도 이 아들이 마당에서 꼼짝을 안 하고 드러누워 있고 말도 안 하고 죽은 시체처럼 드러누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가 이제 나는 이제 부모로서 할 수 있는 방법은 다 취해봐도 안 된다. 그래서 이제 친구들을, 랏타빨라 존자의 아주 절친한 친구들한테 가요. 가가지고 얘기합니다.
너희들은 랏타빨라의 아주 절친한 친구가 아니냐. 지금 랏타빨라가 이러이러한 상황이다. 출가하려고 허락을 해달라고 하는데 그 허락하지 않으면 죽겠다고 마당에서 드러누워 있다. 저렇게 놔두다가는 병에 걸릴 것이고 큰 일을 당할까 두렵다. 친구들이여, 너희들이 가서 랏타빨라를 좀 설득해 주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친구들이 좋습니다. 아버님, 저희들이 가서 우리 친구를 설득해 보겠습니다. 하고 이제 친구들이, 친한 친구들이 여럿이 가서 랏타빨라 존자한테 옆에 갔어요. 친구야, 너는 이 많은 재산을 가지고 그 유일한 상속자인데 너가 이렇게 부모가 하는 식으로 친구들이 얘기를 해요. 너가 이 재산을 가지고 출가해서 하는 것보다 더 좋은 일들을, 많은 좋은 일들을 너가 스스로 할 수 있는데 이걸 다 버리고 왜 출가를 하려고 하느냐? 어? 계속 이렇게 마당에 흙에 누워 있으면 너 몸 상하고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다. 큰 병을 얻을 수 있으니까 그만 일어나라. 라고 친구들이 아무리 설득해도 랏타빨라는 눈도 안 뜨고 반응도 안 하고 대꾸도 안 하고 가만히 시체처럼 누워 있어요. 그랬더니 이 친구들이 랏타빨라를 오랫동안 어릴 때부터 친구였던 친구들이 얘 성격을 알잖아요. 그래서 친구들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 이거는 우리들이 설득할 수 없다. 부모님도 설득을 못했고 우리도 설득을 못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 생각을 하다가 부모를 설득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제 부모한테 오히려 가요. 그래서 부모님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저렇게 놔뒀다가는 쟤 죽습니다. 죽으면 두 번 다시 못 봅니다. 쟤는 허락하지 않으면 절대로 일어날 애가 아닙니다. 우리가 이렇게까지 설득을 못했으면 그 누구도 설득할 수 없는 애입니다. 근데 출가를 허락을 하시면 출가해가지고 출가 생활이 지겨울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 출가해서 지겨우면 저 친구가 갈 데가 어디 있겠느냐? 집에 올 수밖에 없지 않느냐? 그러면 그때 볼 수도 있는데 왜 그 가능성을 있는데 왜 애를 죽이려고 하십니까? 출가를 허락해 주십시오. 오히려 친구들이 이제 그 부모님을 설득을 했어요. 부모님이 들어보니까 틀린 말이 아니잖아요. 좋다. 내가 <clears throat> 그렇다면 그 랏타빨라의 그 출가를 허락한다. 대신 조건이 있다. 출가를 하면 반드시 집에 한번 찾아오게 하는 것을 조건으로 출가를 허락한다.
그랬더니 친구들이 좋습니다. 그 조건하에 출가하는 것을 친구한테 전하겠습니다. 해서 친구한테 갔어요. 친구야, 부모님께서 너의 출가를 허락했다. 단 조건이 있다. 출가한 이후에 반드시 집에 한번 찾아온다는 조건이다. 그만 일어나서 몸을 추스려라 하니까 이제 랏타빨라가 그 마당에서 일어나서 몸을 추스리고 이제 그 준비를 해서 세존께 나아갑니다. 나아가서 이제 세존께 말합니다. 부모님의 허락을 받았습니다. 세존이시여, 출가하는 것을 허락해 주십시오. 그래서 이제 세존께서 출가를 허락했어요. 그래서 이제 비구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 2주 동안 머물다가 이제 그 세존께서 그 지역을 떠나요. 다른 지역으로 가서 이제 그 머뭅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이 출가를 젊죠. 젊은데 이제 그 출가를 해서 열심히 이렇게 청정범명을 닦아서 청정범명을 성취해서 아라한과를 이루세요. 오래지 않아 가지고. 그래서 이제 아라한과를 이루고 난 다음에 이제 가만히 보니까 이제 그 자기의 출가할 때 그 조건을 이제 그 약속을 했으니까 지켜야 될 시기가 온 걸 알고 세존께 가서 다가가서 아, 속가집에 다녀오는 게 좋겠습니다. 허락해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청을 드려요. 그때 세존께서 그 랏타빨라 존자의 과일을 보시고 아, 아라한과를 이루어서 청정범명을 성취하였구나. 그래서 속가에 가더라도 아무 어려움이 없겠구나 라고 해서 허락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랏타빨라 존자가 세존께 인사를 드리고 고향집으로 찾아가요. 그래서 고향집에 찾아가서 거기가 성읍이니까 왕의 정원에, 왕이 가꾸는 그 정원에 들어가서 나무 밑에 앉아서 이렇게 자리를 이렇게 잡아요. 그리고 이제 다음날 탁발할 시간에 이렇게 그 속가집에 찾아갑니다. 이렇게 이제 속가집에 찾아갔는데 그 아버님께서 그 이제 정면에 있는 그 마루에 앉아 계셔요. 이렇게 앉아 계시는데 이제 그 대문에 이제 들어가서 이제 탁발을 하러 다가갔죠. 그랬더니 그 웬 이렇게 그 까까머리 그 이제 그 비구가 자기 집에 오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아버님이 저 까까중들 때문에 우리 내 귀한 외아들이 집을 떠나서 출가를 했다 하고 막 그 중을한테 이제 자기 아들인지도 모르고 막 욕을 해요. 비난을 하고 야단을 쳐요. 그래가지고 밥을 얻지도 못하고 그리고 정중한 거절도 얻지를 못해요.
그래가지고 그 이제 그 구박을 받고 돌아서려고 하는데 그 쪽문으로 하녀가 그 이제 죽을 쉬기 바로 직전에 죽을 이제 버리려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하인들도 못 먹는 이제 곧 쉬기 직전인 그런 죽을 버리려고 나왔는데 그걸 보고 랏타빨라 존자가 그 하녀한테 자매여, 그걸 버릴 거라면 여기다가 버려주세요 라고 이제 발우를 이렇게 내밀었어요. 그랬더니 그 하녀가 어차피 버릴 죽이니까 주인도 보지 않으니까 그걸 이렇게 그 발우에다가 부어줬어요. 그랬더니 이 하녀가 딱 보니까 이 하녀는 이렇게 하녀인데 이 집안의 먼 친척이에요. 먼 친척이라서 어릴 때부터 하녀 생활을 이 집에서 했어요. 그래서 랏타빨라 존자의 그 손이나 발이나 그런 것들을 특징을 다 알아요. 목소리도 알고. 그래서 딱 보니까 그 옷은 다르고 머리는 깎았지만 손발이 딱 보니까 모양이 랏타빨라 존자, 라타빨라하고 아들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목소리도 딱 알아먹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렇지만은 그걸 내색하지 않고 죽을 이래 부어주고 그 길로 냈다 마님한테 찾아갔어요. 그 하녀가. 마님, 마님은 아셔야 됩니다. 랏타빨라 아드님이 오셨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마님이 놀래가지고 그게 사실이냐? 그게 사실이면 너는 오늘 하녀를 면한다. 그렇게 얘기하고 그 하녀하고 이제 하고 이제 그 남편한테 쫓아가요. 그래가지고 남편한테 장자여, 아들이 왔어. 그랬더니 장자가 깜짝 놀래가지고 아들이 어디 있다는 말인가. 그래서 그 하녀하고 그 이제 부모하고 대문 바깥에 나가서 찾아요. 이게 랏타빨라 존자가 그 죽을 들고 그 마을에 어디 이렇게 처마 밑에 이렇게 조용한 곳에서 한적한 곳에 앉아서 그걸 이렇게 죽을 이제 드시면서 거의 다 먹은 거예요. 그래서 다 먹어가는데 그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아버님이 이제 아들을 보고 깜짝 놀라는 거예요. 왜 여기서 집을 놔두고 왜 여기서 이 죽을 먹고 있느냐? 집에 맛있는 것도 많고 집에 있으니까 얼른 집으로 가자. 이랬더니 랏타빨라 존자가 장자여. <laughs> 아버지를 보고 아버지라 그러지 않고 장자여. 출가한 비구한테 집이 어디 있습니까? 집은 없습니다. 나는 거기에 갔지만 탁발 음식도 구하지도 못했고 정중한 거절도 구하지 못했습니다. 나는 비난과 욕만 얻어먹었습니다. 나는 오늘 공양은 식사는 이것으로 끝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더 이상 갈 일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부모가 얼른 이제 생각을 고쳐서 그러면 내일 공양을 저희 집에서 이렇게 드릴 테니까 허락해 주십시오. 이렇게 스님 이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아무 대답 없이 침묵으로서 허락한 줄 알고 그러면은 허락하신 줄 알고 내일 저희 집으로 모시겠습니다 하고 이제 헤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다음날 이제 식사 시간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사람을 보내요. 이제 공양 준비가 다 됐으니까 가서 스님을 모시고 오너라. 그래서 이제 스님이 이제 왔어요. 문을 딱 들어서니까 아버지가 하는 소리가 맨 처음에 그 랏타빨라 존자를 안내하는 곳이 그 황금 금은 보화를 이렇게 덮어놓은 그 앞에 데리고 가요. 그리고 그 보자기를 탁 열어제쳐요. 아들아, 이건 너 거다. 이것은 이 금은 보화는 너 거다. 너 마음대로 써라. 그리고 이것은 너희 어머님이 주시는 유산이다. 내가 주는 유산은 이것보다 더 많은데 따로 있다. 그리고 너희 할아버지가 주는 유산은 또 따로 있다. 그러니까 이거는 마음대로 써라. 어? 그리고 이제 그만 출가하는 생활도 이제 했으니까 그만 집으로 돌아와서 이것을 너가 원하는 대로 좋은 대로 마음대로 써라. 그리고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존자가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 말대로 한다고 하고 이게 내 거라면 이 금은보화를 지금 당장 저 강에 가서 강의 한복판에 가서 던져버리십시오. 왜냐하면은 이 금은보화로 인해서 고통이 생기고 여기에 그 세상에 묶이게 되니까 이걸 그렇게 하십시오 하니까 그 말 하자마자 안 지키는 거예요, 부모가. 이건 너 거니까 너 마음대로 하고 너 마음대로 할 수 있게끔 하라고 해놓고 그렇게 시키니까 그건 안 듣는 거예요. 안 듣고 이제 이거는 이제 안 먹히는구나 해가지고 이제 며느리들 다 불렀어요. 며느리들아, 서방님 모셔라. 너희 서방님을 모셔라. 그랬더니 그 며느리들이 와서 서방님, 예? 도대체 얼마나 예쁜 요정이 있길래 출가하셔서 저희들을 잊으셨습니까? 서방님, 저희들은 서방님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라고 하니까 존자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자매들이여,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자매들이여, 나는 그대들의 서방이 아니요, 나는 출가한 비구입니다. 그렇게 자매라고 얘기하니까 막 졸도하는 거예요. 거품 물고. 아유, 우리 서방님이 나를 보고 자매라고 한다.
막 졸도하고 막 이래, 막 그냥 바지를 막 그냥 그달리고 그잡고 그럴 수가 없다고 서방님 우리를 버리고 가시면 안 된다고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그랬더니 그 존자가 이제 나를 더 이상 모욕시키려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더 이상 하려고 한다면 나는 돌아가겠어. 밥이고 뭐고 안 먹고 가겠어. 그랬더니 아버지가 아이고 이것도 안 먹히는구나. 아닙니다. 저기 음식이 준비 다 했습니다. 가서 음식 드십시오. 그래서 이제 음식을 먹었어요. 음식을 다 먹고 난 다음에 저기 그 게송을 읊고 그곳을 떠납니다. 그 게송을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자, 첫 번째 게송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낭낭한 목소리로 크게 한번 읽어보십시오.
귀한 보석과 장신구로 잘 치장하고 고운 비단옷과 좋은 음식으로 잘 가꾸어진 아름다운 저 몸은 어리석은 자를 현혹시키기엔 충분하나 그것은 견고하게 머물지 않아 늙고 병들고 죽는 것을 피할 수 없어 갖가지 병을 일으키고 온갖 고통을 초래하고 마침내 죽음에 이르러 무너지니 피안을 찾는 자를 현혹시키지는 못하나니.
윤기 흐르는 머리카락은 여덟 가락으로 길게 따았고 눈에는 연고를 바르고 얼굴은 고운 분칠하고 귀걸이와 목걸이로 단장한 아름다운 저 얼굴은 어리석은 자를 현혹시키기에 충분하나 그것은 견고하게 머물지 않아 퇴색하고 주름지고 검버섯을 피할 수 없으며 마침내 죽음에 이르러 피부가 헤어지고 벗겨져 피부에 포장되었던 해골이 드러나니 피안을 찾는 자를 현혹시키지는 못하나니.
울긋불긋 물감으로 칠한 곱디고운 손톱, 헤나 물감으로 붉게 칠한 발톱, 손목 장신구와 발찌로 단장한 손과 발, 매혹적인 음성은 어리석은 자를 현혹시키기엔 충분하나 그것은 견고하게 머물지 않아 감각적 욕망의 전령이 되어 마음을 얽어매고 지혜를 가리어 없애고 어리석음을 드러내어 등장시키나니 피안을 찾는 자를 현혹시키지는 못하나니.
사냥꾼은 사슴이 지나가는 길에 미끼를 놓고 올가미를 걸어 놓았으나 사슴은 올가미에 걸리지 않고 미끼만 먹고 숲속으로 떠나버리니 사냥꾼은 홀로 탄식하고 슬피 우나니. 이렇게 이제 이 네 가지 게송을 남기시고 읊으시고 그 집을 떠납니다. 마지막 이렇게 그 게송은 한번 보세요. 사냥꾼은 올가미를 걸어놓고 그리고 미끼를 놔요. 그런데 사슴은, 현명한 사슴은 미끼만 먹고 올가미를 벗어나고 걸리지 않고 숲속으로 떠나가 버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냥꾼은 미끼만 잃어버리고 저기 그 사슴을 잡지 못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탄식하고 슬피 우나니 이렇게 이제 하고 갑니다.
슬퍼한.
그렇게 해서 이제 이 랏타빨라 존자가 이제 그 출가할 때 약속을 지키고 석가 집을 떠납니다. 석가 집안에는 이제 대가 끊기겠죠. 끊기고 이제 하지만은 그 존자의 그 모습을 보고 게송을 듣고 느낀 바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시 마음을 일으키겠죠. 거기에 대해서 랏타빨라 존자가 간략하게 얘기합니다.
네.
이렇게 절망을 해서 이 네 개를 절망해서 출가를 하는 사람은 다행이다 이거예요. 그나마. 근데 당신은 80살이 되어도 늙은 거에 대해서 절망을 안 한다 이거예요.
아,
그리고 80세 돼서 몸이 아픈데도 불구하고 절망을 하지 않는다 이거예요. 너는 죽으면은 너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들 다 버리고 가는데도 너는 절망하지 않는다. 너는 너가 죽을 때 사랑하는 사람을 다 버리고 잃어버리고 가는데도 너는 절망하지 않는다. 그걸 깨우쳐줘요. 죽을 때까지 그걸 인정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희망을 가지면서 죽을 때까지 그걸 품고 죽어서 다시 또 인간으로 태어나요. 그래서 못 벗어나는 거예요. 이걸 깨우치게 해드려요. 랏타빨라 존자의 출가 얘기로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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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님.